어, 프린트 삼십오 번부터 볼게. 프린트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삼십오 번에 이백을 잠깐만 x라고 둘게요. 거기 a가 있어서 x라고 할게. 이백을 x로 바꾸면 이거 프린트야. 프린트 삼십오 번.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세제곱으로 바꾸고 분모에 이백일이 있거든? 이백일은 x에다가 일을 더한 거야. 이백일 곱하기 이백 더하기 일 이렇게. 얘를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고 인수분해하면 x 마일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니까 이게 지워져. 아, 문제에서 얘가 a래요. 얘가 a래. a는 x 마이너스 일이니까 백구십구. 네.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백 더하기 일이면 이백이지? A 더하기 일분의 A 마일. 사로 나누면 오십분의 사십칠? 아닌데? 잘 안 나눠지네? 이로 나눠야 돼? 백분의 구십구? 응. 이제 사십이 번. 사십이 번에요. 우변에 있는 거를 좌변으로 넘기면 얘가 영이라는 거지. 이게 이분의 일 모식이지? 이분의 일 모식이. 얘가 영이라는 거지. 얘가 영이라는 거는 다 영, 영, 영. 그래서 A랑 B랑 C랑 다 같다라는 소리라고 그랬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육이니까 다 뭘까? 이, 이겠네. 정답은 이십사.
사십삼 번도 마찬가지로 좌변에 있는 걸 우변으로 넘겨. 뭐래? 우변에 있는 거 좌변으로 넘겨? 어, 이거 인수분해 할 줄 알지? A 더하기 B 더하기 C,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는 영. 요거 인수분해 한식. 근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양수니까 영이 될 수가 없고 얘가 영이라는 거지. 그치? 얘가 영이라는 거는 A랑 B랑 C랑 다 같다는 소리. 음. 얘가 영이라는 거는 A랑 B랑 C랑 다 같다는 소리. 그러면 A, B, C를 다 A로 바꿔. 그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네. 약분되니까. 정답은 육. 사십오 번 볼게요. 사십오 번에 거기 나와 있는 게 요거지. 그거 공식 외운 거. 이게 삼이고 얘가 이야. 얘만 알면 돼. 문제 보면 A 마이너스 B가 삼이고 B 마이너스 C가 이니까 두 개를 더해볼게. 지워지고 A 마이너스 C가 오네? 그럼 C 마이너스 A는 마 오. 아, 그럼 따라서 정답은 이분의 일, 구 더하기 사 더하기 이십오. 이십일? 어, 이제 풀이노트 꺼내자. 풀이노트의 육십이 쪽 유형들을.
사실 이번에 십이에요.
아, 십구, 미안. 육 다시 이 번 풀이노트.
그거 옆에 그린 그 책도 펴놔줘. 육십. 왜냐면 내가 뭘 하나 할 거야. 이거 풀이노트 하기 전에 뭘 할 거라. 육십 쪽 한번 볼래요? 육십 쪽? 어, 이거 초록이, 초록이. 초록이. 육십 쪽 봤어? 육십 쪽에 그 오 다시 일 번에 삼 번 있지? 내가 이거 안 해도 돼 이러고 막 X 치고 넘어간 친구들 있을 거거든? 그치? 몇 명은 했어. 누군 했고 안 한 친구들 있을 거거든? 그거를 나랑 같이 해볼 건데 위에 일 번하고 이 번 풀 때 영 되는 X를 먼저 찾았지? 그 다음에 조립제법 했지? 어, 삼 번도 똑같아. 똑같아. 그럼 일단 삼 번에 영 되는 X 먼저 찾아보자. 일 집어넣으면 영 돼요? 아, 그치. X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영 돼. 똑같이 조립제법 해. 일, 오, 오, 마오, 마육, 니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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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십일, 십일, 육, 육, 영. 아, 그러면 얘가 요걸로 나눴을 때지. 이거 무슨 식이게? 그치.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n거야. 나머지 영. 요렇게 인수분해 된 거거든? 그러면 얘를 또 뭐 해야 돼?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해야 되지? 얘를 또 뭐 해? 영 되는 x를 또 찾아. 누구게? 어, 마이를 집어넣으면 영이 돼. 그럼 얘를 또 조립제법 해야 되지? 근데 여기 있지. 그치? 아까 한 거에. 이거 또 써먹어. 또 해, 여기다. 아, 마일 집어넣으면 영 된대요. 일, 마일, 오, 마오, 육, 마육, 영. 아, 그럼 여기 있던 삼 차식은 얘로 나누었을 때니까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요거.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육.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되지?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 사 차식도 삼 차식 인수분해하는 것처럼 영 되는 x를 찾고 조립제법 해주는 거야. 괜찮지? 그럼 이제 저 육 다시 이 번 다시 볼게요. 풀이노트 육 다시 이 번.
잘 봐. 거기 있는 다항식을 여기 길어. 얘를 인수분해했더니 어, 요렇게 됐대. 좌변이랑 우변이랑 어떤 거게? 같은 거지? 근데 나 지금 뭘 몰라? A를 몰라. A 어떻게 찾을까? 어, 뭐. 어, 이를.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우변에, 여기 그래서 인수분해 조금 해놓은 거 뭐야? 이거 영 되는 x가 뭐야? 일이지? 내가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을게. 우변 얼마야? 영. 좌변도 넣어볼게요. 이, 마 오, 마 오, A 더하기 삼. 그럼 좌변하고 우변하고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럼 얘가 영. 이거 언제 했냐면 이 단원 항등식 할 때 했거든? 그래서 계수비교법이랑 수치대입법이 있었는데 수를 넣어본 거야. 아, 좌변하고 우변하고 똑같아야 돼. 아, 그럼 따라서 A는 얼마냐? 오? 아, A가 오야. 그럼 이 자차식을 요거 한 것처럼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똑같이 조립제법 할게. 이, 마 오, 마 오, 오, 삼, 니은. 아까 영 되는 x 하나 찾았지? 일, 일, 이, 이, 마 삼, 마 삼, 마 팔, 마 팔, 마 삼, 마 삼, 영. 여기까지 괜찮아? 아까 요게 삼 차식 인수분해 한번 더 한다 그랬잖아. 여기다가 그대로 하면 돼. 어, 누구 넣으면 영 될까? 마일. 여기 마일. 이, 마 이, 마 오, 오, 마 삼, 삼, 영. 아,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마 일로 나누었을 때 x 플러스 일 몫이에 이 엑스 제곱 마 오 엑스 마 삼. 아, 그럼 따라서 얘가 에프엑스. 문제에서 에프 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프 일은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마 육. 이게 육십.
육십삼 쪽에 칠 다시 일 번에 십일을 잠깐 A로 바꿀게요. 그러면 A 네 제곱, A제곱, 일? 분모는? 아, 분모는 A 곱하기 A 더하기 일 플러스 일? 요거 인수분해 공식 있지? 그치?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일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요거 분배한 거 여기 쓰고, 이거 공식에서 알려준 거야? 지워져. 집어넣을게요. 백이십일 마 십일 더하기 일. 백십일. 아, 팔 다시 이 번. 팔 다시 이 번에 저번 시간에 프린트에서 인수분해하면서 나왔는데 그 삼 차로 인수, 내림차순 하면 할 게 없잖아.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거기 중에 혼자 이 차인 게 C밖에 없지. C에 관한 식으로 바꾸는 거야. C로 내림차순 정리해. A 더하기 C, 아 뭐래? B의 C제곱 이렇게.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쓸게요. C가 없으니까. 어, 뒤에 있는 걸 인수분해할 건데 항이 네 개지. 두 개씩 묶어. 요렇게 묶을게. 그러면 A 더하기 B, C제곱 플러스 A제곱으로 묶으면 A 더하기 B, 마이너스 B제곱으로 묶으면 A 더하기 B. 모든 항에 A 더하기 B가 있으니까 A 더하기 B로 묶어. 남는 게 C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영. 얘가 영이 돼. 거기 나와 있는 식을 인수분해했어. 근데 A랑 B랑 C는 길이니까 얘가 무조건 양수거든? 얘가 뭐여야 돼? 영이어야 돼. 따라서 나오는 식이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이야. 이거 어디서 쓰는 거게? 피타. 누가 빗변이야? B. 직각삼각형 B가 빗변, 나머지 두 변이 에이씨. 아, 그럼 얘는 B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인데 넓이를 쓰래요. 이분의 일 에이씨 끝.
자, 이제 하나씩 돌아다닐게. 풀이노트랑 프린트까지 다 고쳤다. 어, 프린트 먼저 줄게요. 현재 내가 준 거 풀면 돼. 예원이 다 했어? 어, 예원이 이거 풀고 있으면 되고. 나 이제, 어, 운동이 다 했고, 어, 저녁이 다 했고, 이제 돌아다니게. 그쵸?